오늘은 우리가 은혜 아래 있다는 것을 나누고 싶네요. 우리가 태어나면 육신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성장을 해야 하잖아요. 근데 태어나서 그대로 자라지 않고 머물러 있으면 심각한 문제죠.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자라야 하는데, 육적으로 자라는 데는 음식이 필요하듯이 영적으로도 자라는데 음식이 필요하죠. 우리에게 필요한 그 음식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성경에서 말씀합니다. 하루에 세 끼를 먹으면 육신이 저절로 자라나듯이 영적으로도 하루 세 끼 먹으면 절로 자라나게 되지요. 근데 성장이 꼭 필요한 이유는 자라지 못하면 육적으로도 군대를 갈 수 없듯이 영적으로도 하나님이 군사가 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어린아이는 싸움을 할 수 없으니 전쟁터로 나갈 수도 없죠. 그래서 우리는 바울처럼 강한 군사가 되려면 영의 밥을 하루에 세 끼 잘 먹어야 하고, 잘 먹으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좋은 군사로 만들어 주시죠. 우리를 그런 멋진 군사로 길러주십니다. 우리가 크는 게 아니고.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먹고 소화를 잘 시키는 거죠. 여러분과 제가 주의 군사로 잘 살아낼 수 있도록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를 키우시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